자, 23번입니다. 이 내용 무슨 내용이냐면 한마디로 어떤 과학이 뭔가 객관성을 확보하고 또한 진리에 또는 진실에 가까우려면 한 가지 어떤 편협된 생각만 있어서는 안 되고 각계각층에 이런 사람, 저런 생각을 가진 사람, 저런 의견 이런 것들이 한마디로 다 모여가지고 다양성이 있어야만 그렇겠지. 아무래도 다양성이 있어야만 그거 이것도 검증도 해보고 이거 아니잖아? 라고 다시 확인도 해보고 그럴까 하고 다시 한번 생각도 해보면서 이제 한마디로 객관성이나 어떤 진실성이 높아지겠지, 그치? 그래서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다양성이라든가 어떤 변화 뭐 이런 것들이 한마디로 과학을 갖다 더 객관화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 뭐 이제 그런 내용이 지금 여기에 써 있습니다. 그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정답이 그지? 요거겠지, 그지? 2번이 아마 이제 아마 정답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관점이 다양해야 된다. 뭐 이제 그런 거겠지. 그지? 봅시다. If 만약에 there is가 뭐뭇이 있다는 뜻이니까 무엇 무엇이 있다면서 지금 little이 나오고 있어. Little은 약간의 그런 뜻이네. 아니죠. 만약에 혹시 자기가 약간이라고 해석했다고 한다면 진짜 영어 진짜 더럽게 못하는 겁니다. 몇 번 얘기했지만 little이나 few는 few나 little은 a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천지창조라고 그랬어. a가 있으면 약간의, 만약에 a가 없으면 A자가 없으면 뭐야? 거의 없는 부정의 의미라고 그랬어. 거의 없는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little 거의 없는이야. 부정입니다. 거의 없는 또는 no 전혀 없는 그런 뜻이네. 그지? 전혀 없는 diversity 다양성, 무엇 무엇의 다양성이야. views 어떤 시야, 뭐 시야 또는 어떤 그런 견해 그런 뜻이 되니까. 다시 한번 볼까? There is 무엇이 있다면 little 거의 없는 또는 no 전혀 없는 다양성 무엇의 견해 어떤 거의 또는 전혀 없는 다양성이 한마디로 있다라고 한다면 and 그리고 all scientists 모든 과학자들이 see 보고 think 생각하고 그리고 question이 질문하다라는 뜻이니까 질문한다면 그 세상을 어떻게 in은 무엇 무엇으로란 뜻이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돼. 무엇 무엇으로 similar 유사한 way 방법이네. 방식으로 만약에 질문한다면 then 그렇다면 they 그들은 as 무엇 무엇으로서 하나의 커뮤니티로서 어떤 공동체로서 그지? 하나의 공동체로서 will not과 be가 연결된 겁니다. will not be objective하지 못할 것입니다. objective라고 하는 한마디로 객관적인 그런 뜻이니까 그들은 아마 한마디로 객관적이지 못할 것입니다. As 무엇 무엇만큼 여기서 as as는 지금 이제 동등 비교로 쓰인 거야. 한마디로 그들은 뭐야? 한마디로 objective, 객관적이지 못할 것입니다. 무엇 무엇만큼? 그들이 maintain하는 것만큼. 우리 maintain이라는 단어를 갖다 찾아보면 maintain, maintain, maintain의 기본적인 뜻이 뭐냐? MA. 고맙습니다. 기본 maintain의 기본적인 뜻은 한마디로 여기 있는 것처럼 유지하다입니다. 유지하다. maintain의 기본적인 뜻은 유지하다인데 유지하다는 뜻 말고 쭉 내려가서 3번 뜻처럼 뭐야? 무엇 무엇을 주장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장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 잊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그들은 뭐야? 객관적이지 못할 것이다. 무엇 무엇만큼 그들이 주장하기에 그런 뜻입니다. 중간에 이게 일종의 삽입된 거야. 일종의 삽입된 겁니다. 그들이 주장하기에 무엇 무엇만큼 그들이 are 이다고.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겠어? 다시 한번 볼까? 한마디 이렇게 똑같이 한다고 한다면 then 그러면 그들은 뭐야? will not 무엇 무엇 하지 못할 거야. 이거 왜 이렇게 계속 as 무엇 무엇으로서 하나의 커뮤니티로서 be as objective 객관적이지 못할 것입니다. as 동등 비교다, 동등 비교입니다. 무엇 무엇만큼 요 they maintain은 삽입된 겁니다. 그들이 maintain 주장하다라는 뜻이니까 주장하기에 그들이 are 인 것만큼, 즉 객관적인 것만큼 뭐야? 한마디로 절대로 뭐야? 그들은 한마디로 그들은 무엇한 것이야? will not be objective 객관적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또는 at least라고 하는 건 적어도 그런 뜻이니까 적어도 aspire가 열망하다는 뜻입니다. 열망하는 것처럼만 되지 못할 것이다. 무엇을 열망하는 것이야? 여기 they are가 있으니까 여기 they are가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be로만 뚱 끝낸 거야. 무엇 무엇만큼은 그들이 절대로 객관적이지 못할 거야. 적어도 열망하는 것만큼은 객관적이지 못할 거야. 무엇 무엇 하기로, be하기로. 여기서 be는 뒤에 objective가 생략된 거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들이 객관적인 것을, 이건 당연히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되고 그들이 객관적인 것을, be 다음에는 objective가 생략됐으니까 그들이 객관적인 것을 aspire 열망하는 것만큼, 그치? 열망하는 것만큼 한마디로 그들이 절대로 뭐야? 한마디로 객관적이 될 수 없습니다. 참고로 학생이 질문을 해서 이거 정정하면 동영상 다시 찍을 수는 없고 여기 쓰인 hazard는 이제 해이함, 도덕적 해이함이라고 했는데 원래 hazard의 기본적인 뜻은 이제 위험입니다. 위험. 위험이라고 그래서 도덕적인 위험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하도 이제 우리 경제 용어로서 도덕적 해이함이라고 많이 쓰이니까 이제 선생님은 도덕적 해이함을 그냥 해석을 했지만 해저드의 기본적인 뜻은 위험입니다. 참고하세요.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 그래서 아무튼 그들이 한마디로 열망하는 것만큼 또는 적어도 그들이 그렇다고 주장하는 것만큼 뭐야, 한마디로 객관적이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서 the solution, 해결책이에 해결책은 명사절입니다. that 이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야? There should be, should가 무엇 무엇 해야 한다는 뜻이니까 있어야 한다. 뭐가 있어야 한다? 비교급 강조입니다. 훨씬, far, 훨씬 greater, 더 커다란 diversity가 다양성이니까 다양성이 있어야 합니다. In 어디 어디 안에서, 어디 안에서 science 과학의 practice가 어떤 연습 이런 뜻도 있지만 실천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과학의 어떤 실천에 있어서 뭐야? 훨씬 더 커다란 다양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뭐냐? 땡땡 부가 설명이야. 어떤 분야에서 있어서 다양성이 있어야 될까? 어떤 분야에 있어서? In gender 성별, ethnicity라고 하는 어떤 민족성이니까 어떤 민족성, 그리고 social 사회적, 그리고 culture 어떤 문화적인 background 배경 이런 것에 있어서 뭐야, 한마디로 어떤 다양성이 있어야 합니다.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science 과학은 work가 작동하다라는 뜻이니까 비로소 작동한다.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이 carry out이라고 하는 것이 수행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요놈이 지금 수동태로 쓰여서 carry out이 수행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이놈이 수동태로 쓰여서 과학은 효과가 있다, 작동한다. 왜냐하면 because 뭐뭐하기 때문에 그것이 carried out 수동태입니다. 수행되기 때문에 by 누구누구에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이야? Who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그 사람들은 pursue가 추구하다라는 뜻이니까 추구한다. 무엇을? 그들의 curiosity 호기심을 추구한다. About 무엇 무엇에 관해서, 무엇에 관해서? nature 자연의 world 세상에 대해서 한마디로 뭐야? 그들의 호기심을 갖다 추구하고 그리고 무엇 해보는 거야? 어떤 사람들입니까? 테스트한다. 그 사람들은 테스트한다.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 이어지는 거야. 테스트한다. 무엇을? 그들의 그리고 each other 서로네. 서로의 무엇을 갖다 테스트해보는 거야? 아이디어를 갖다 한마디로 테스트해보는 사람들에 의해서 뭐야? 수행되기 때문에 carried out 하면 수행되기 때문에 과학이 이제 작동한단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테스트해보는 것이야? From 무엇 무엇으로부터, 무엇 무엇으로부터 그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테스트해봅니까? 무엇 무엇으로부터 many 많은 varied 다양한 perspective가 관점이니까 많은 다양한 관점과 그리고 앵글이라고 하는 건 각도니까 각도로부터. 그러면 숙어지. As as possible은 숙어로 쓰여서 가능한 한 무엇 무엇하게 그런 뜻이겠지. As as possible은 다 알 겁니다. 숙어로 쓰여서 가능한 한 무엇 무엇하게 그런 뜻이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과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좋은 거야. 한마디로 세상에 대해서 호기심을 추구하고 그들 서로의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테스트해보는 거야. 무엇 무엇으로부터 많은 varied, 다양한, 과거분사지만 이제 형용사처럼 해도 됩니다. 많은 다양한 관점과 각도로부터 어떻게 as as possible이 가능한 한 무엇하게 되는 뜻이니까 가능한 많은 다양한 관점과 각도로부터 한 뭐야? 각각의 아이디어를 테스트해보거나 또는 한마디로 그렇지, 각각의 아이디어나 그들의 아이디어를 갖다 한마디로 테스트해보는 뭐 이렇게도 해보고 다양한 그들의 호기심을 갖다 한마디로 이제 추구하고 이러는 사람들에 의해서 뭐야, 한마디로 과학이 수행되기 때문에 과학이 비로소 작동한단 말이야. When 무엇 무엇 할 때 과학이 역시 수동태입니다. do가 하다라는 뜻이니까 수동태로 쓰여서 행해질 때 by 무엇 무엇에 의해서, 무엇에 의해서 diverse 다양한 그룹, 무엇 무엇의 다양한 그룹이니까 사람들의 어떤 다양한 그룹에 의해서 행해질 때 and 그리고 if 만약에 컨센서스라고 하는 건 밑에 나오는 것이 의견 일치입니다. 의견 일치가 build up 할 때, build up이 여기 이제 숙어처럼 외워도 되지만 한번 build를 찾아보면 build, build입니다. build, build. 선생님, build는 쌓다, 건설하다는 뜻이죠. 맞습니다. build가 쌓다, 건설하다는 뜻도 있지만 그 뜻도 있지만 그건 타동사로 쓰였을 때고 이렇게 자동사로 쓰이면 여기 있는 것처럼 2번 뜻, 자동사 2번 뜻처럼 어떤 감정이나 긴장 따위가 고조되다, 점점 최대치가 되다, 점점 이걸 정리하면 증강되다는 뜻이야. build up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build up 이게 숙어로 나와 있습니다. build up이 나와 있는 이 보는 것처럼 무엇 무엇이 한마디로 증강되다 이런 뜻으로도 쓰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증강되다, 늘어나다, 고조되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컨센서스 만약에 의견 일치가 build up 한마디로 증강된다면 about 무엇 무엇에 관해서 particular 특정한 area 영역, 무엇의 영역입니까? scientific 과학적인 knowledge 지식의 어떤 그러한 특정 영역에 대해서 어떤 의견 일치가 막 막 모이고 증강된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과학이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에 의해서 한마디로 행해진다면 그때야 비로소 then 그러면 우리는 무엇 무엇 할 수 있는 거야? have 가질 수 있습니다. 무엇을 가질 수 있어? 더 많은 confidence가 한마디로 확신이니까 더 많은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in 어디 어디 안에 더 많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야? 그것의 objectivity라고 하는 건 객관성이니까 그것의 객관성과 그리고 truth라고 하는 어떤 진실, 진실성이니까 그것의 어떤 진실성에 뭐야? 더 많은 한마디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끝.